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자가 본 역사의 현장 광주 사태의 이야기 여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1980년 5월 19일 오후 3시 전남매일 신문사 나주지사 사무실 200여 미터 지근거리에 있던 나주경찰서 금성동 파출소 옆 나주 예비군 대대 무기고가 비탈된 직후부터 읍내 곳곳에서는 총소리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무기고가 털리고 총기류가 유출된 직후부터 수차례 걸려온 유신 언론인, 유신 기자 호칭은 협박 전화를 받아본 동료 기자 이정식 차장이 완도 피난길에 광주에서 완도를 부인과 어린이까지 5명이 오다가 나주에서 차량이 통제되는 바람에 부득이 나주에서 내려서 저를 찾아서 피난 온 곳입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사무실에서 있는 터에 협박 전화를 동료 기자가 받은 것입니다. 협박 기자 내용은 거기 유신 언론인 집이지. 방문할 테니 기다려. 표독스러운 목소리 협박 전화가 수차례 걸려온 것을 동료 기자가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유신 기자라는 호칭에 동료 기자는 이건 분명히 자네를 잘 아는 사람으로부터 온 전화니 나는 나주 사람이 아니니 나는 여기 사무실에 있을 테니 자네는 빨리 피신해야겠네 하고 내 피신을 서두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주 경찰서가 철수하고 공공기관이 전부 철수한 마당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나주 예비군 대대로 피신할 것을 결정하고 다음날 아침이면 예비군 대대에 갈 것을 생각하고 있는 그날 밤, 동료 기자는 유신기자 기다리라는 협박전화의 의미를 잘 알고 있습니다. 5개월 전에 1979년 12월 31일 연말 송년회쯤에서 전남 도경국장 안병하 경무관이 저희 신문사 사장실을 방문해서 내가 감사장을 받은 숨은 내역을 우리 동료 기자는 잘 알고 있기에 이후 나를 유신기자로 불러주게 된 것을 43년 전 전남 경찰국장으로부터 받은 감사장이 나를 반세기 동안 유신기자로 불려지게 된 것입니다. 지금 보신 이 감사장은 43년 전에 저희 신문사 사장실에 찾아온 안병하 전남 도경국장이 저에게 전달해준 감사장입니다. 안병하 도경국장으로부터 받은 이 감사장을 받게 된 사연은 이렇습니다. 43년 전인 79년 이른바 11.6 사태, 박정희 대통령이 가장 신임을 했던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의 총탄에 서거한 날입니다. 그때 집에서 출근을 기다리느라고 일찍 누워있는데 통금 시간이 될 무렵 자정에 술집 안방에서 유신 독재가 죽었다며 환성과 술판을 고발하는 민원인의 제보를 받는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당시만 해도 12시면 통금 시간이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통금 시간 이후 술집에서 술을 마시며 술판을 벌리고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 서거 소식에 유신 독재가 죽었다며 환성을 지르고 노래를 부르고 한 것은 이 현장을 알고 지역 유지격인 사람들일 것 같은데, 특권층일 것 같은데 나주경찰서에 신고하기가 그래서 다음날 출근해서 전라남도 경찰국 정보과에 이 사실을 신고해 준 것입니다. 대공과에 신고해 준 이후로 그때부터 좌파들은 나를 유신기자로 그들이 붙여준 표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료 기자 이 차장이 내 피신을 서둘렀던 것입니다. 저는 5.16 군사혁명으로 무능했던 장면 정권이 물러나게 한 혁명정부가 들어서고 바로 2년 후 64년 나는 군에 입대해서 경상북도 영천 병기탄약사령부에 근무를 하다가 만기 전역 4개월을 앞둔 채 1966년 월남전을 지원했던 것입니다.
월남 교육장에 38선을 경계해둔 강원도 화천 오음리 월남전 교육장에서 6주의 강훈련을 받으면서 저는 오직 전쟁 고와 같이 자랐기에 부모 형제의 원수인 김일성 괴수의 표적을 향해서 사격 훈련을 했고 유격 훈련과 HID 북파 공작원들이 받던 실전 훈련 등 6주의 강훈련을 견뎌냈습니다. 그리고 1966년 9월 부산항 3부두에서 국군의장대의 아리랑 연주를 끝으로 상하의 나라 월남을 향해서 떠났습니다. 월남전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덧 새벽 동이 떠올랐습니다. 20일 아침 6시 새벽부터 읍내 도로에는 붉은색 머리띠에 경철패란 머리띠를 두르고 복면을 한 폭도들이 어제 탈취한 총기로 무장을 하고 버스 차창 밖으로 각목과 총기를 휘두르며 도로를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아침 8시께 보급소 손총무가 사무실로 들어서더군요. 손총무의 안내로 군부대로 피신하기 위해서 자전거와 남루한 점퍼 차림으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어제 서울지사 팀장인 오부장으로부터 신분증도 숨기고 피신하라는 연락을 받았기에 신분증도 숨기고 대신 군부대로 가기 위해서 표시로 방위협의회 위원으로 위촉을 받았던 명패를 손에 쥐고 출발했던 것입니다. 피신 출발을 서두르는데 이 차장이 저에게 전화를 건네주더군요.
전화를 받아보니 지역 유지이며 교회 장로를 하고 있는 내 선배 윤 선배의 음성이었습니다. 나주에서 제법 큰 규모의 정부양곡 도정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그 선배는 전화로 다급한 목소리로 도정공장에 총을 든 폭도들이 찾아와서 쌀가마들을 털어갔는데 선배 자신도 피신을 해야겠다며 도와달라는 전화였습니다. 나는 지금 출발을 서둘고 있는 예비군 부대 인근 지점을 알려주면서 그곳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후에 자전거를 타고 동료 기자인 이 차장과 기약 없는 작별을 나눴습니다. 어제 밤부터 부대 정문 쪽은 이미 폭도들이 진을 치고 있다는 대대장의 전원을 받는 터라 나는 후문 쪽 2km를 돌아서 보살리 마째라는 산길을 방향으로 진로를 잡았습니다. 우리 고향에서 빈촌으로 불리는 채등이라는 부락을 지나서 농로 가장자리 외딴 곳에 위치한 도축장 앞에서 자전거를 멈춰야 했습니다. 도축장 앞 농로 쪽은 대형 트럭 주황색이 도색된 대한통운이라는 트럭이었습니다. 그 트럭에 무장한 장정 6, 7명이 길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아마 군부대 후문 쪽을 경계하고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나는 손총무와 막다른 길에서 되돌아설 수 없게 되어서 담벼락에 몸을 숨긴 채 지방사람의 여부를 확인해 보니 트럭 뒤편에 영암 시민군이라는 표식이 붙어 있었습니다. 허름한 점퍼에 노동자 차림으로 위장했으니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니 무작정 지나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어서 우리 두 사람은 자전거 페달을 힘껏 밟았습니다. 다행히도 농로길 입구에 정지 신호가 없어서 속도를 내고 폭 1m가 되는 농로를 향해 죽을 힘을 다해서 자전거 페달을 돌렸던 것입니다. 정미소 운영하는 선배와 약속한 장소에 도달해서 선배를 기다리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더군요. 무작정 기다릴 수가 없어서 손총무에게 우리 가족과 동료 2차장의 가족을 돌보아달라고 당부한 후에 그가 자전거를 타고 무사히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을 확인한 후 나는 부대를 향해서 마구 산길을 뛰었습니다. 그때 37살의 나이니까 달릴만 하더군요. 부대 후문 200여 미터 지점에 이르자 초병이 몸을 숨기고 M16 소총을 겨눈 채 저에게 암호를 물었습니다. 암호를 모른 저는 두 손을 번쩍 들고 대대장의 이름을 외쳤죠. 이곳 대대장은 광산군 출신으로 지난 송정리가 광산군입니다. 광산군 출신으로 향토세단 연대 나주 예비군 대대 지휘관을 맡고 있는 정소령입니다. 그와는 2년 전 내가 나주군 방위위원으로 위촉받아서 예비군 지원 업무를 하던 중에 정소령과 교분을 나눴는데 그는 4살 연장인 나를 친형처럼 대하며 호영호재하는 사이로 지내왔던 것입니다.
거총자세로 아무를 묻는 초병에게 두 손을 번쩍 들고 정소령을 찾아와서 대대장을 불러주시오. 두 손을 들고 힘껏 외쳐댔습니다. 몇 분이 흐르자 초병의 연락을 받았는지 정소령이 나를 알아보고 손짓을 하며 나오더군요. 부대 정문에 들어서자 현역병 3, 4명이 무장을 하고 블록담 철조망 사이로 낮은 포복 자세로 엎드려서 경계태세를 하고 있었습니다. 부대 정문 쪽 이른바 흑룡부락 앞에는 이미 무장한 폭도들 60여 명이 버스에 승차하고 공포탄을 쏘면서 공포를 쏘면서 부대를 내놓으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대 정문에 경계들을 그렇게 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대대장 안내로 부대 안으로 들어가서 대대장실에 들어가서 그때야 비로소 이제 살았구나 하는 긴 숨을 내리쉬면서 정소령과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